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오늘은 순수하게 그냥 unboxing을 할 거고요. 뭐 제품에 대한 정보는 크게 없어요. 지금 뭐 가성비 좋기로 꽤 유명해진 제품인 만큼 뭐 검증하는, 그냥 unboxing하고 한번 지켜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보스 컴페니언 2와 비교도 한번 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럼 바로 unboxing 해보죠. 이 녀석이 지금 최근 유명한 이유는 가격에 있습니다. 뭐 출시가에 비해서 굉장히 후려치는 제품이죠. 특히 아마존 직구로 하면 저는 한 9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뭐 최저가일 때는 한 8만원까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뭐 평균가는 한 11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11만원에 산다고 해도 정가보다는 아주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근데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한번 까봅시다. 구성품은 설명서와 나름 패드가 있네요. 뭐 울리지 않게 해주는 이런 패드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는 스피커가 있는데요. 짜잔, 이게 passive인 것 같네요. 얘는 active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main unit. 그리고 케이블, 직구로 했기 때문에 돼지코가 필요한 110V 케이블이 들어있네요. 비닐도 까보죠. 유닛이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크기는 좀 크죠. 테이블에 놓고 쓰기에는 작은 크기는 아니에요. 제 얼굴만 하죠. 제 얼굴이 꽤 큰 편이거든요. <laughs> 네. 확실히 main unit은 좀 무겁습니다. 뭐 솔직히 말할게요. 네, 솔직히 디자인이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아요. 그래도 무난무난합니다. 특히 파란색의 포인트는 나름 예쁜 것 같습니다. 근데 플라스틱 소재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고급스럽진 않아요. 10만원대 스피커 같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좌우 연결은 이 케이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다른 케이블로 해야 되고요. 뭐 RCA 케이블을 연결할 수도 있고요. TRS 같은 연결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어쿠스틱 튜닝도 가능합니다. 뭐 저음과 고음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입력 단자가 있네요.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aux in이 보이고요. 그리고 옆에 헤드폰을 연결할 수 있는 이어폰 단자도 있습니다. 뭐 전원, 그리고 위쪽에 보이는 게 tweeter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게 우퍼입니다. tweeter는 실크돔 tweeter를 사용했고요. 우퍼는 케블라 우퍼를 사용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연결을 해서 들어볼게요. 같이 들어보자고요.
Can I dive deep into the darkness in your heart? Trust you more than anyone I have met before. Don't care who you are or who you want to be. I'll be here until the day that you leave me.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죠. 보스 컴페니언2는 아주 깔끔하고 테이블에 올려놓기에 좋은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가로 78.7mm, 세로 190.5mm, 높이 149.8mm로 보신 것처럼 아주 컴팩트한 게 큰 장점이죠. 책상이 좁거나 여러 제품들을 올려놓고 사용하기에는 아주 괜찮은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 프리소너스 E3.5는 가로 141mm, 세로 210mm, 깊이 162mm로 생각보다 큰 크기예요. 테이블에 올려놓기에는 살짝 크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디자인은 뭐 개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심플한 bose가 조금 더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프리소너스는 생각보다 좀 조잡한 느낌, 고급감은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언박싱을 하고 지금 한 3일 정도 지났습니다. 이 두 녀석을 번갈아 가면서 실사용을 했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프리소너스 E3.5가 체급이 달라요. 훨씬 더 좋은 스피커입니다. bose 하면 저음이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음만큼은 bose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프리소너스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튜닝을 통해서 저음을 낮췄을 때, 뭐 저음을 높였을 때 모두 좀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3.5인치에 우퍼가 있다는 건 확실히 저음에서 강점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PC용 스피커 같은 경우는 저음이 중요하잖아요. 뭐 게임을 많이 하게 될 거고, 영화도 많이 보게 될 거고, 뭐 넷플릭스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보게 될 거기 때문에 저음이 잘 나오는 게 좋거든요. 거기에 해상력, 출력, 뭐 음질 모든 부분에서 프리소너스 E3.5가 더 좋았어요. 모니터링 스피커답게 훨씬 더 깔끔하고 뭐 해상력 좋은 그런 소리를 들려줍니다. 종합적으로 가격대를 생각하면 프리소너스 E3.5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9만원, 8만원에 살 수 있다? 사세요. <laughs> 후회는 없을 겁니다. 물론 뭐 직구를 통해서 사기 때문에 AS에 대한 불안감은 있긴 합니다. 근데 스피커라는 게 초기 불량만 아니면 거의 고장이 안 나거든요. 초기 불량은 또 교환이나 반품이 되잖아요. 아마존 또. 그러니까 11마존에 뜨면 구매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PC용 스피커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PC 스피커 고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앞으로도 제가 뭐 꾸준히 이런 컨텐츠 올리잖아요. <laughs> 네, 뭐 물건 비교나 재밌는 제품 있으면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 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바.